자, 사유리부터 가죠.
넵. <clears throat> 음, 음, 괜찮은 것 같아.
야, 별로라고 얼굴에 다 쓰여있거든?
<laughs> 응, 내 생각은 별로 상관없을 것 같아.
갑자기 비웃는 여주인공 뭐야.
애초에 이건 다른 사람을 위해 쓴 시 같은 걸, 그치?
맞아.
아마도 유리?
맞아. 에? 누구한테도 쓴 시 아닌데?
그렇겠지.
아는 쪽 개쩌네?
그치만 꼭 그런 뜻은 아니야. 그래도 괜찮아. 넌 내가 원했던 대로 새 친구를 사귀고 있는 거고. 그래서 정말 행복해.
특별한 새 친구, 친구. 괄호 무언가 친구.
너도 행복하지? 그치? 이 문예부에서.
응. 당연하지.
좋아. 난 그거면 됐어. 고마워.
사유리,
음.
뭔가 문제라도 있어?
응? 아니야, 아무것도. 그냥 조금 피곤하네.
진상.
<laughs>
알았어. 혹시라도 뭐가 필요하면 말해.
그럴게. 내 걱정은 하지 마. 가서 다른 사람들이랑 놀아.
그 말투는 마치 아, 신경 쓰지 마. 정말 괜찮아. 가서 놀아도 돼. 응, 신경 쓰지 마.
놀든가 말든가.
응, 가도 돼. 정말로. 난 정말 신경 안 써도 돼. 가고 싶으면 가. 힐끗 힐끗.
<laughs>
그렇게까지 말한다면야. <laughs> 그렇게까지 말한다면야. 아, 갈 수밖에 없겠네.
가든가. 예! 있지. 나 먼저 집에 갈게.
사유리?
모니카한테 나 몸이 별로라 먼저 갔다고 말해줘. 알았지?
진짜 별로인 것 같다. 너 방금 말이 끊겼거든.
그럼 내일 봐.
뭐라고 말하기도 전에 사유리는 밝은 표정으로 콧노래를 부르며 교실 밖으로 나가버렸다. 안 돼.
으이.
나츠키.
네, 됐네요. 응? 너... 다음!
<laughs>
<laughs> 이대로 끝내는 게 어딨어! <laughs> 네 시는 왜 안 보여주냐고!
다음.
<laughs> 네 시는!
아, 너무해.
네 시!
<laughs>
우리 교환 안 했잖아! <laughs> 뭐야, 너!
너무해.
저 멋대로구만!
이. <laughs>
며칠 만에 작문 실력이 나아지셨네요. 지금까지 저한테 보여주신 모든 시가 다 굉장했어요. 감정을 느낄 수가 있어요. 심지어 조금 부럽기도 하네요. 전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쓰지 못하거든요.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이건 결코 나한테 자연스럽지 않아. 하지만 네 덕분에 많이 발전할 수 있었어. 내가 쫓던 본보기가 바로 너야. 그런가요? 부드럽게 미소 지었다.
음.
이 감정, 제 글을 공유할 기회가 있다는 게 너무 기쁘네요. 이런 느낌일 줄은 몰랐는데. 너가 어제 말했던 게 기억이 난다. 글 쓰는데 엄청 소질이 있는데 한 번도 다른 사람과 공유해본 적이 없다니. 그건 좀 애석한 일인 것 같아. 그럴지도 모르지만 저한테 선택권이 있던 것도 아니었어요. 뭔 말? 글쎄요. 왜 그래 갑자기?
뭐,
점심시간에 전 혼자 밥을 먹어요. 나 혼자 밥을 먹고 나 혼자 TV 보고.
아, 그 노래. 그 오래된 노래.
얘한테 올리잖아요. <laughs>
아니, 그렇긴 한데. 음.
그거 알고 계세요? 조용한 곳을 찾아 책을 읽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간이죠. 사실 전 항상 책을 들고 다녀요. 제가 책 읽는 걸 정말 좋아해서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말하는 게 낫겠네요. 하지만 책은 정말 놀랍고 영감을 주는 사람으로 가득해요. 사랑에 빠지고 싶은 사람, 친구를 잘 만드는 사람, 항상 얼굴에 미소를 잃지 않는 발랄한 사람, 아니면 생각이 깊은 사람이나 삶의 신비를 찾아 떠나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보면 전 매일 친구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거죠. 그거 아세요?
그리고 그 친구들은 절 비웃지도 않죠.
망상 속 친구들.
항상 멍하니 있다고 놀리지도 않고, 제 체형에 대해 뭐라고 하지도 않고, 그리고
그건 질투해서 그러는 거야!
맞아.
제가 잘난 체 한다며 싫어하지도 않죠.
사람들이 너한테 그랬어?
전 잘난 척한 적 없어요. 오히려 반대예요. 전 아무것도 아는 게 없어요. 사람들한테 말 거는 법도 모르고, 절 정상적인 사람으로 보게 할 방법도 모르고, 심지어 스스로 행복해지는 방법도 몰라요. 이 감정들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건 읽고 쓰는 것 뿐이었어요. 하지만 이젠 아니에요. 당신과 공유하기 시작했잖아요. 그동안 제가 뭘 놓친 건지 이해할 수 있게 됐어요.
근데 난 별로 한 게 없는데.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인내심을 가지고 존중해주는 거. 그게 정말 저한텐 중요하거든요. 제가 어려운 사람인 건 저도 알아요. 말도 되게 느리게 하고, 항상 자신을 자책하고, 책을 너무 깊게 읽고, 하지만 매번 <laughs> 당신은 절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대해줬죠.
말 길어.
다른 사람과 이야기할 때 편안함을 느끼는 건 흔치 않은 일인데, 그래서 항상 당신과 얘기하면 되게 행복해요.
그렇구나. 말 되게 많네. 난 너가 마땅히 대접받아야 할 만큼 널 대할 거야.
음,
만약 다른 사람이 그렇게 생각 안 한다면 그냥 무시해버려. 솔직히 난 친구를 만들고 싶어서 이 동아리에 들어왔는데 적어도 한 명은 만든 것 같네. 그렇지?
어, 그렇게 말하시면 맞아요. 저흰 이제 정말 친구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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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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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가 쓴 시 봐도 될까?
네, 좋아요. 가져다 드릴게요.
빛 아래 유령 2. 흘러내린 머리카락이 흐린 호박빛 아래 빛난다. 유영하며 저 멀리에는 청록색 빛이 깜빡인다. 어떤 외로워 보이는 형체가 길을 건너며 섬뜩한 빛의 진로를 방해한다. 내 가슴은 뛴다. 형체는 커진다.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는 내 우산을 열어 그 그림자로 날 가시성으로부터 막아보려 하지만 아, 섬이군요. 너무 늦었다. 그가 가로등 앞에 선다. 난 놀라서 짧은 비명을 삼키고 우산을 떨어뜨린다. 빛이 깜빡인다. 내 심장은 뛴다. 그는 팔을 든다. 시간이 멈췄다. 움직이라고는, 움직이라고는 호박, 아, 뭐, 뭐죠? 움직이라고는 호박색 빛이 그가 뻗은 팔에 깜빡이는 것뿐이다. 내 심장이 뛰는 속도에 맞춰서 빛도 깜빡거린다. 이 금지된 감정이 굴복하라고 괴롭히는 것처럼 유령의 온기를 느낀다던가 들어본 적 있어? 괜히 이해하려 들지 않고 난 웃는다.
더 있지롱.
이해라는 건 과대평가다. 난 그의 손을 만진다. 깜빡임이 멈춘다. 유령들은 청록색이고 내 심장은 호박색이다.
끝.
어.
유리에게 돌려줬다. 움직이라고는 뭔 소리야? 이분 좀 이상한데. <laughs>
맞아, 유리야.
좀, 시 이상한 것 같아.
별로 마음에 안 드시나요?
아, 마음에 안 든 건 아니고 문맥 이상하다고. <laughs>
<laughs>
아, 아니야. 그런 건 아닌데 여기 움직이라고는 좀 이상한 것 같아. 번역이.
음.
그냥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지 몰라서. 유리의 시들은 대부분 수수께끼 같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건 무엇에 대한 시인지 알아내는 것이 그렇게 어렵진 않았다. 오타를 발견하는 데는 어렵지 않았다. 그리고 나츠키가 쓴 시랑은 완전 딴판인데 그럼 유리가 나한테만 다른 시를 보여줬다는 뜻이겠지?
제가 설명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괜찮아. 이해했으니까. 너한테 큰 의미가 있어? 끄덕. 뭐라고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너가 시를 나와 공유해줘서 기뻐. 그래서 아리가또. 계속 이런 식으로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음.
돌려주었다. 받아!
오, <laughs>
그 시, 어, 그 시, 그냥
나 가지라고. 끄덕.
고마워.
좋아. 미소.
음.
당신은 항상, 항상 절 기쁘게 해주시는군요. 제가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건 알지만 언젠간 제가 그 은혜를 갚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응. 걱정하지 마. 넌 잘하고 있어. 바라본다.
모니카 씨가 뭐라고 하기 전에 마저 해요. 얘긴 나중에 해도 되니까요.
응. 그러자.
<laughs>
모니카!
아, 안녕. 축제 때 어떤 시를 낭송회에 나갈지 생각해 본 적 있어?
글쎄. 동아리 애들 앞에서도 좀 그런데 많은 사람 앞에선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
그래, 너무 부담 갖지는 말고. 너가 뭘 하던 간에 분명히 잘 될 거야. 내 맘에도 들 거고. <laughs> 어쨌든 오늘의 시를 한번 볼까?
응. 좋다.
점점 시가 세련돼지는데? 유리가 많은 걸 가르쳐줬나 봐.
글쎄, 그런 것 같네.
그래, 너가 얼마나 유리랑 많은 시간을 보냈는지 알고 있으니까. 내 생각엔 내가 요 며칠 동안 유리가 말한 걸 들은 게 아마 1년 동안 말한 것보다 많을걸? 네가 어떻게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꽤 인상적이네.
글쎄, 그냥 조금 기다려주고 생각할 시간을 줘서인 것 같은데. 너 되게 잘 끊긴다.
<laughs>
점점 요령을 터득하고 있는 것 같아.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구나.
정말 많이 끊기는구나.
우, 유리를 진짜 좋아하나 보네.
응? 그건...
<laughs> 너 진짜 의심스럽거든? 매일 부실에서 유리랑 같이 있고, 그 신랄한 소설을 매일 같이 읽고.
안 신나래! 어디가 신나래! 말 이상하게 하지 마!
신랄하다니!
이상한 거 보는 것 같잖아!
너무해. <laughs>
난! 그냥! 요리가 다른 사람 어울리는 걸 그거, 안 신나래! 혼자 있게 두는 게 싫었다고! 게다가 소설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거든! 네가 봤어? 봤냐고!
진짜 진정해. <laughs> 알았어, 알았어. 나도 이해해.
나도 모르는 내용을 네가 어떻게 알아?
<laughs> 그냥 조심하라고. 유리가 자기 자신을 여는데 익숙하지 않다는 거 알아. 유리는 연약하니까. 만약 나쁜 일이 생긴다면 유리한테는 정말 힘들 거야. 책이 유리를 완전히 치료해주는 게 아니야. 그냥 반창고일 뿐이야.
내가 유리를 해칠 것처럼 말하네.
미안, 그런 뜻은 아니었는데. 혹시라도 실수로 자기 자신을 다치게 할 수가 있으니까. 어쨌든 내 시를 보여줘야겠네.
우와, 좋아.
이거 까요?
넵.
전지무능 아가씨. 지구를 떠돌아다니던 한 아가씨에 대한 오랜 동화가 있었다. 모든 것을 아는 아가씨, 모든 것에 대한 답을 찾아낸 아가씨, 모든 의미, 모든 이유, 모두가 원했던 그것. 그리고 내가 있다. 깃털 하나. 하늘에 표류되어 기류의 희생양이 된다.
돈.
매일매일 나 찾는다. 작은 희망을 찾아다닌다. 그런 전설 따윈 없다는 걸 알면서. 근데 아무것도 소용이 없고 다른 사람 모두가 등을 돌렸을 땐 황혼에 물든 하늘의 희미한 마지막 별 하나처럼 남은 건 전설 하나뿐이다. 그러다가 그날엔 바람이 멈추는 그날엔 난 떨어지겠지. 난 떨어지고 떨어지고 더 떨어지겠지. 깃털처럼 부드럽게 마른 깃털 하나 감정 없이. 그런데 누군가 엄지와 검지로 날 잡아준다. 아름다운 아가씨의 손이다. 그 눈빛의 깊이는 끝이 없었다. 모든 것을 아는 그 아가씨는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도 안다.
더더더더던.
<laughs> 내가 뭐라고 <laughs> 말을 하기도 전에 텅 빈 목소리로 답을 한다. 난 모든 것에 답을 찾았어. 아무것도 아니더라고. 아무 의미도 없어. 아무 이유도 없어. 우리가 원했던 건 불가능일 뿐이야. 난 네 전설이 아니야. 너의 전설은 존재하지 않아. 그리고 숨을 들이마시더니 날 다시 공중에 띄운다. 난 돌풍에 몸을 맡긴다.
요시.
네.
있지. 사람들은 답을 찾는 데에서 삶의 의미를 찾는 게 아닌가 싶어. 철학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지만 왠지 그런 생각이 자주 들어서 그거에 대한 시를 쓴 거야.
쏘까. 그런 생각은 잘 못 해봤어.
어떻게 보면 모순이지. 만약 우리가 모든 것에 대한 답을 알았다면 이 세상은 의미를 잃어버리지 않았을까?
그러고 보니까 동아리 부원들은 행복한 것보단 슬픈 주제를 위주로 글을 쓰는 것 같아.
<laughs> 놀랬어? 만약 모든 게 괜찮았다고 생각하면 그때는 글 쓸 주제마저 없지 않았을까? 사람은 2차원 생물이랑은 거리가 멀어. 누구보다 네가 더 잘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1차원을 얘기하는 거야?
아, 응, 그거. 어쨌든 오늘의 모니카의 장문 팁.
팁 안 돼! 하지 마!
혹시 네가 쓴 글이 별로일까 봐 남들과 공유하는데 두려웠던 적이 있니? 되게 열심히 썼는데 돌아오는 반응이 그저 그러면 낙심하게 되지. 하지만 글쓰기를 좋아하는 또 다른 사람을 찾으면 공유하는 게 되게 쉬워질 거야. 왜냐면 너의 글이 좋다, 괜찮다, 나쁘다고 평가를 하는 것 대신에 너가 글을 쓰는 과정을 이해해주고 얼마나 노력했을지를 알아주거든.
네 목소리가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해.
<laughs> 아, 그렇게 하는 쪽이 훨씬 용기도 북돋아주고 너가 성장하는 데도 도움이 될 거야. 마치 너만의 작은 문예부를 갖는다는 기분이 들지 않니? 이게 오늘 내 조언이야. 들어줘서 고마워. 자, 너희 셋. 시는 다 나눠봤겠지? 이제 축제에 관해서 얘기를.
잠깐만. 내가 잘못 들은 거야? 아니면 너가 말을 이상하게 한 거야?
에?
모니카 씨가 뭔가 이상한 말을 하시긴 하셨어요. 맞아요. 부원들을 부를 때 평소와는 조금 다른 대사를 쓰셨어요.
대사? 난 평소 쓰는 대사 같은 거 없는데?
자, 모두들.
<laughs> 시나 더 볼 시간이야.
아이, 오늘 분위기 왜 이래? 저것 봐, 유리마저 이상해 하잖아. 침체된 분위기는 뭔가 끔찍한 일이 일어날 걸 예시하는 복선으로 잘 쓰여요.
네 책 속이라면야 그렇겠지. 봐봐, 다른 점이라면야 사유리가 없다는 것뿐이야.
그렇네요.
너희 셋!
<laughs> 역시 사유리가 항상 분위기를 띄워주곤 했는데, 그치? 사유리가 없으니까 왠지 균형 자체가 안 맞는 것 같아.
근데 사유리는 대체 어디로 도망간 거야? 볼일 보러 갈 줄 알았는데? 나츠키 씨, 품위를 지키시는 게...
사유리라면 별로 몸이 안 좋은 것 같다면서 아까 먼저 집에 갔어.
그런가요? 괜찮으셔야 할 텐데. 진심이야? 수많은 변명거리 중에서 몸이 안 좋은 것 같다는 핑계로 같이 안 가고 집에 먼저 보냈다는 게? 사랑 싸움도 정도껏 하시지.
잠깐, 잠깐! 우선 나랑 사유리의 친구 관계를 오해하지 말아줄래? 난 유리 공약해야 되거든! 그리고 사유리가 오늘 날 피하더라고. 그래서 별로 강요하고 싶진 않았어.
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유리 너가 그런 반응을 보이는 거야?
진정해, 얘들아.
아까 얘기 같이 해봤고 별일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
뭐라고 했는데?
어쨌든 축제 준비 나머지는 어떻게 해야 할지 정해야 하니까 각자 주말 동안 어떻게 준비해올지 생각해보자.
내가 할 일은 이미 정해져 있잖아.
그렇네. 나츠키는 컵케이크를 만들기로 했어. 좀 양을 많이 만들어야 하기는 해. 맛도 다르게 말이야. 근데 나츠키, 그 많은 걸 다 혼자서 할 수 있겠어?
그 도전 받아주지.
그리고 난 시 팸플릿을 정리해서 인쇄할게. 사유리는 팸플릿 디자인을 도와줄 거고. 그리고 유리는,
구석.
<laughs> 얘들아. <clears throat> 유리는 뭘 해야 할지 같이 생각해주면 안 될까?
전 무능한가 봐요.
아, 아니야. 그런 뜻은 아니었어. 여기에 너만큼 재능 있는 사람이 또 어디 있다고 그래. 나츠키 너마저 삐진 거야?
내 눈에도 환하다. 보통 사유리는 인정해주지 않는 편인데 역시 사유리가 없으니 모니카도 고전하네.
아, 그런 것 같네. 그렇다고 여기서 포기하면 영원히 제자리 걸음이 뿐이야. <clears throat> 뭐? 그러니까 유리, 우리 중에서 손글씨 제일 예쁜 게 너잖아?
다 같이 생각해보자고 한 사람 어디 갔어?
그럼 너가 현수막이라던가 장식 같은 것 등을 만들어서 이 교실의 분위기를 만들어주면 되겠다.
분위기요? 그거 말인데요.
응?
<laughs>
저 분위기 완전 좋아요.
책상을 바라보던 유리의 표정이 갑자기 화신에 찬 표정으로 바뀌어 <laughs> 혼자 고개를 끄덕거려 <laughs> 거리기까지 한다. 벌써부터 신났구만.
좋아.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야. 그러면 너만 남았네?
진짜 무능한 사람만 말이지.
<laughs> 그런 얘기 하지 마. 그러고 보니 나츠키랑 유리 둘 다 조금 일이 많아진 것 같은데. 둘 중 한 명을 도우면 되겠다. 원한다면 나를 도와줘도 되고.
유리 도울게요.
네, <laughs> 분명 큰 도움이 될 거야.
어, 그렇다는 건 모니카 말대로라면 난 주말 내내 부원 중 하나랑 보내게 되는 건가? 그건 당연 유리지.
<laughs> 당연 유리.
그런 건의를 부원들이 받아들일 리가 없잖아.
저야 도와주면 감사하죠. 뭐, 제빵에 관한 지식이 전혀 없다고 해도 힘쓸 일은 많을 테니까. 밀가루 반죽이라던가.
<laughs>
모니카가 나한테 선택권을 줄 일은 없겠지만 너도 그냥 가만히 앉아있을 수는 없으니까.
나츠키가 뭔가 막 변명을 지어내려는 것 같다. 너 죽어도 너랑은 안 해. 네 루트 타지 않는 이상.
어. 음.
있잖아요, 나츠키 씨. 아까 그 정도 양은 어림도 없다는 투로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언젠가 이분이 곁에 있기만 해도 멀미가 나시는 것 같다고 말씀하신 적도 있으니까요.
그 정도야?
멀미.
그 정도야?
<laughs> 심각한데요?
그렇다면 저랑 장식을 만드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요. 잠깐! 내가 언제 그랬어? 그리고 장식 몇 개 만든다고 힘이 얼마나 든다고 그래? 너야말로 얘랑 함께 있고 싶어서 변명을 만드는 거 아니야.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세세한 작업인데요. 제빵은 안 그렇고? 너 도대체 생각을...
얘들아, 얘들아. 잠깐 좀 진정해봐. 결국에 돕는 사람은 얘인데 무슨 일을 하고 싶을지는 제가 정해야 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쟤는 나랑 같이 있는 시간이 별로 없었다는 거 몰라?
얘 아니고 쟤요?
분명. <laughs> 쟤요.
저게 있나? <laughs>
부를 수 없는 이름. 분명 쟤도 나랑 시간을 보내고.
너 말 그대로 방금 고백... 저도 놀랐어요.
미안, 미안. 그냥 한 얘기야.
그냥 빨리 정하고 끝내면 안 될까?
그래.
괜찮지? 결국에 정하는 건 너니까.
뭘 묻고 그래. 당연히 멋지롱. 유리지. 저 흙 말고.
유리. <laughs>
유리.
그렇군요.
그렇다면,
모두가 날 똑바로 쳐다본다. 아, 니들 정말
음, <laughs>
바보니?